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스바냐 이 장부터 학개 이 장까지입니다. 스바냐 이 장 여호와를 찾으세요. 서로 모이세요, 모이세요. 창피함을 모르는 민족인 여러분. 결정이 나기 전에 모이세요. 겨처럼 날이 지나가기 전에요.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뜨거운 노여움이 닥치기 전에요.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닥치기 전에요. 다들 여호와를 찾으세요. 땅의 겸손한 사람들이요. 여러분은 여호와의 정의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이지요. 공의를 추구하세요. 겸손을 추구하세요. 어쩌면 여러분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도 보호받을 것이니까요. 민족들의 멸망. 가자가 버림받고 아스글론은 황무지가 될 것이다. 아스돗을 사람들이 한낮에 내쫓고 에그론은 뿌리 뽑힐 것이다. 끝장났다. 바닷가 지역에 사는 민족인 그렛 사람들은 여러분을 두고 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가나안아, 필리스티아 사람들의 땅아, 내가 너를 멸망시켜서 사는 사람이 없게 하겠다. 바닷가 지역이 풀밭이 될 것이고 목자들의 목초지와 양떼의 우리가 될 것이다. 그 지역이 유다 집안에 남은 사람들의 것이 될 것이고 그 지역에서 그들이 양들을 먹일 것이다. 아스글론의 집들에서 그들이 저녁에 누울 것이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을 보살피고 그들의 운명을 바꾸어 줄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들었다. 모압이 조롱하는 소리를, 암몬 사람들이 비방하는 소리를. 그들이 내 백성을 조롱했다. 내 백성의 땅의 경계에서 건방지게 굴었다. 이러므로 내가 살아있음을 걸고 분명히 말해둔다. 전능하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압은 소돔처럼 되고 암몬 사람들은 고모라처럼 될 것이다. 잡초밭이 되고 소금 구덩이가 될 것이다. 영원에 이르도록 황무지가 될 것이다. 내 백성의 남은 사람들이 그들을 약탈하고 내 민족의 남은 사람들이 그들의 것을 차지할 것이다. 이 일이 그들에게 미친 것은 그들의 거만함 때문이다. 그들이 전능한 여호와의 백성을 조롱하고 그들에게 건방지게 굴었기 때문이다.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다. 땅의 모든 신들을 사라져 없어지게 할 것이다. 그래서 바닷가의 모든 민족이 저마다 제자리에서 여호와에게 엎드려 절할 것이다. 너희 에티오피아 사람들 또한 나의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또 여호와가 손을 북으로 뻗어 아시리아를 멸망시킬 것이다. 니네베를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광야처럼 메마른 땅으로 만들 것이다. 그러면 니네베 가운데 짐승의 종류마다 떼를 지어 누울 것이다. 갈까마귀도 올빼미도 니네베의 기둥머리들에서 밤을 지낼 것이다. 그 노래하는 소리가 창문에서 나고 문지방에는 황폐해진 모습이 있을 것이다. 삼나무로 만든 것이 벌겋게 드러나 있을 것이다.
이곳은 사람들이 신나게 떠들어대는 도시, 태평하게 사는 도시였는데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나다, 나 말고는 더 없다 말하는 도시였는데 어째서 끔찍한 곳, 들짐승이 눕는 곳이 되었는가. 지나가는 사람마다 소리내어 비웃고 손을 흔들 것이다. 스바냐 삼 장 예루살렘에 내릴 벌. 끝장났습니다. 반항하고 더러워진 도시, 폭력이 가득한 도시 예루살렘은, 이 도시는 그 누구의 목소리도 듣지 않고 징계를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지도 않고 자신의 하나님께 다가가지도 않았습니다. 이 도시 안에 있는 고위 관리들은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이고 이 도시 재판관들은 저녁 늑대들입니다. 다음날 아침을 위해 남겨두는 일이 없습니다. 도시 예언자들은 뻔뻔스럽고 속이는 사람들입니다. 도시 제사장들은 거룩한 것을 더럽히고 율법을 난폭하게 다룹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도시 가운데서 공의로우십니다. 나쁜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아침마다 자신의 정의를 어김없이 드러내어 빛나게 하십니다. 그러나 나쁜 짓 하는 사람은 창피함을 알지 못합니다. 내가 민족들을 없애버렸다. 그들의 망루들이 황폐해졌다. 내가 그들의 거리를 쑥대밭으로 만들어서 지나가는 사람이 없다. 그들의 도시들이 황폐해져 있고 사람이 없다. 거기 사는 사람도 없다. 내가 말했다. 참으로 너 예루살렘은 나를 두려워해라. 징계를 받아들여라. 그러면 예루살렘이 머물 곳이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예루살렘에 내릴 벌을 다 내리지는 않겠다. 그런데도 예루살렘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 하는 행동마다 썩어 빠졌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를 기다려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일어나서 빼앗을 날을 기다려라. 나의 심판은 민족들을 모으고 왕국들을 모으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나의 진노와 나의 모든 뜨거운 노여움을 쏟아부으려는 것이다. 내 열정의 불이 온 땅을 삼킬 것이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 그때 내가 다른 나라들 백성의 입술을 순수한 입술로 바꾸어 주겠다. 그들 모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어깨를 맞대고 여호와를 섬기게 하려는 것이다. 에티오피아의 강들 건너쪽에서부터 나를 받드는 사람들이 내가 흩어버린 사람들을 나에게 바칠 예물로 데리고 올 것이다. 그날에는 너 예루살렘이 나와 관계를 끊으면서 했던 모든 행동 때문에 창피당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때 건방지게 뽐내는 사람들을 내가 너희 가운데서부터 없애주겠다. 그러면 네가 나의 거룩한 산에서 더는 콧대높게 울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을 남겨두겠다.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피난처로 삼을 것이다.
이스라엘이 남은 사람들은 나쁜 일을 하지 않을 것이고 거짓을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들의 입에서는 속이는 혀를 찾지 못할 것이다. 참으로 그들은 풀을 뜯어먹고 편히 눕는 양떼 같을 것이다. 그들을 겁줄 것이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리신 유죄 판결들을 거두어 들이신다. 기뻐 외쳐라 딸 시온아, 환호성을 질러라 이스라엘아. 온 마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딸 예루살렘아. 여호와께서 너에게 내리신 유죄 판결들을 거두어 들이셨다. 너희 원수를 없애주셨다. 이스라엘의 임금이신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계신다. 더는 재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날에 예루살렘을 두고 사람들이 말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시온아, 너희 손에서 맥이 풀리게 하지 마라. 여호와 시온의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신다. 여호와는 구원해 주시는 용사이시다. 여호와께서 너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신다. 자신의 사랑으로서 너를 침묵하게 하신다. 너를 두고 기뻐 외치신다. 명절을 지키지 못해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내가 모았는데 그들은 너 시온에서 떨어져 나가 있었다. 시온의 위에 있던 짐은 수치였다. 보라, 그때 내가 너를 억누르던 모든 사람들을 처벌하겠다. 지체장애인을 구해내고 쫓겨난 사람들을 모으겠다. 그러고는 그들이 칭송받고 이름을 떨치도록 해주겠다. 그들이 창피당하던 온 땅에서. 그때 내가 너희를 이끌어들이겠다. 내가 너희를 모을 때 참으로 너희가 땅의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이름을 떨치고 칭송받도록 해주겠다. 너희 눈앞에서 내가 너희 운명을 바꾸어줄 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학개 일 장 여호와의 집을 지으라 하시다. 다리우스 임금 둘째 여섯째 달 첫째 날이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예언자를 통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다. 스룹바벨은 스알디엘의 아들로 유다 총독이었고 여호수아는 여호사닥의 아들로 대제사장이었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말했다. 때가 되지 않았어. 여호와의 집을 다시 지을 때가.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예언자를 통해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다. 너희한테는 지금이 벽에 널빤지를 붙여 잘 지은 집에서 살 때냐. 이 집은 황폐해져 있는데 이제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걸어온 길들을 마음 써서 돌아보아라. 너희가 뿌린 씨가 많았는데도 거두어 들인 것은 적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았고 마셔도 목마름이 가시지 않았다. 옷을 입었는데 아무도 따뜻함을 느끼지 못했다. 일해주고 보수를 받는 사람도 그 보수를 구멍난 주머니에 넣는 것일 뿐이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걸어온 길들을 마음 써서 돌아보아라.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구해다가 나의 집을 지어라. 그러면 내가 그 집을 내 마음에 들어하고 내가 나 스스로를 영광 가운데 드러내겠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기대한 것은 많았는데 보라, 돌아온 것은 적지 않으냐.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지만 내가 훅 불어 날려버렸다. 무엇 때문이었느냐? 전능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나의 집 때문이다. 그 집은 황폐해져 있는데 너희는 저마다 자기 집으로 달려가고 있구나. 이 때문에 너희 위에서는 하늘이 막아 이슬이 내리지 못했고 땅은 그 열매를 내지 못한 것이다. 내가 가뭄을 불러들여 땅과 산들에 닥치게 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에도 또 땅이 내는 모든 것에도 닥치게 했다. 사람과 짐승에게도 또 손으로 힘들여 이룬 온갖 것에도 닥치게 했다. 백성들이 학개 예언자의 말을 따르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 여호사닥의 아들로 대제사장인 여호수아, 모든 남은 백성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들은 학개 예언자의 말을 따랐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학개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백성은 여호와 앞에서 두려워했다. 여호와의 심부름꾼 학개가 여호와께서 전하는 말씀을 백성에게 전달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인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영을 일깨워 움직이셨다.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영도 모든 남은 백성의 영도 일깨워 움직이셨다. 그래서 그들이 가서 전능하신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다리우스 임금 둘째 여섯째 달 스물넷째 날이었다. 학개 이 장 이 집을 영광으로 채우실 것이다. 일곱째 달 스물한째 날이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예언자를 통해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다. 말해 주어라. 스알디엘의 아들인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에게도, 모든 남은 백성에게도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보았느냐? 이전에 영광스럽던 이 집을 지금은 그 집이 너희 보기에 어떠하냐? 너희 눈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않으냐? 그러나 이제 용기를 내라 스룹바벨아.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용기를 내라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아. 용기를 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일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전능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집트에서부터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을 맺었다. 그때 말해둔 것이 있다. 그 말처럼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조금 지나야 한다. 그러면 내가 하늘과 땅, 바다와 마른 땅이 떨게 만들겠다.
내가 모든 민족이 떨게 만들겠다. 그러면 모든 민족의 값비싼 것들이 들어올 것이다. 내가 이 집을 영광으로 채우겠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은도 나의 것이고 금도 나의 것이다. 전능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 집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에 내가 평화를 주겠다. 전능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깨끗하지 않다. 다리우스 임금 둘째 아홉째 달 스물넷째 날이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예언자에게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제사장들에게 가르침을 요청해 보아라. 사람이 거룩한 고기를 자기 옷자락에 싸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옷자락이 빵이나 끓인 요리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어떤 먹을거리에 닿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거룩해집니까? 제사장들이 대답했다. 아닙니다. 학개가 또 말했다. 시체에다 깨끗하지 않은 사람이 앞에서 말한 것들 가운데 하나에 닿으면 그것이 깨끗하지 않게 됩니까? 제사장들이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그러자 학개가 그 말을 이렇게 받았다. 이 백성이 이와 같고 이 민족이 이와 같다. 나의 앞에서 그렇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들 손이 하는 일마다 이와 같다. 그들이 거기서 바치는 것도 깨끗하지 않다. 오늘부터 복을 내리실 것이다. 이제 너희는 마음 써서 돌아보아라. 오늘부터 그 이전을, 곧 여호와의 성전에 돌에 돌을 쌓아 올려놓기 전을 너희가 어떠했느냐? 곡식 스무 도미 있는 쪽으로 갔는데 열 도미뿐이었다. 포도즙 오십 통을 떠내려고 포도즙 틀에 갔는데 이십 통뿐이었다. 내가 마른 병과 흰가루병과 우박으로 너희를 때렸다. 너희 손으로 가꾼 것마다 때렸다. 그런데도 나에게로 돌아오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에는 없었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써서 돌아보아라. 오늘부터 그 이전을, 아홉째 달 스물넷째 날부터를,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가 놓인 날부터를 마음써서 돌아보아라. 아직 곳간에 씨앗이 있느냐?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와 석류나무와 올리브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기에 이르렀지만 오늘부터 내가 너에게 복을 내리겠다. 스룹바벨에게 주시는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에게 두 번째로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다. 같은 달 스물넷째 날이었다. 너는 말해 주어라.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내가 하늘과 땅이 떨게 만들겠다. 내가 왕국들의 임금자리를 뒤엎어버리고 민족들의 왕국의 강함을 없애버리겠다. 전투수레와 거기 탄 사람들을 뒤엎어버리겠다. 말들과 거기 탄 사람들이 저마다 동료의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날에 전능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데려가겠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아, 나의 종아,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도장반지처럼 만들겠다. 참으로 너를 내가 골라 뽑았다. 전능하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